P
중사 중초가 지금 몇 명이니?
진복이나 입어야겠다.
8명, 8명.
8명이요.
아, 8명. 8명이니까 등패하고 장창수 섞어서 쓰는 게 좋을 텐데 다 장창 들게 하려나?
난 이제 별파진입니다.
아, <clears throat> 네, 말할게요, 그냥.
물론 전 별파진일 뿐입니다.
김자춘 한양에서 말 탔다는 게 뭔 소리야?
음,
이게 무슨 소리야?
어?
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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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. 약간 이제 조금 이제 이상해가지고, 예.
어.
그래서 좀 이제 그 이제 좀 정신, 예. 무서워도.
김자춘 잠수야?
마병대도 8명이구나. 김자춘 그거 말 탔다는 거 별무사가 타게 해줬다는데?
별무사가 타게 해줬다고?
타지 말라 해 그냥.
아, 다음부터는
아, 별무사들
하정민 아니야?
별무사나 다른 초관들이 타라 해도 타지 말고
안 되겠네요.
말 타면 안 되니까.
변호사도 경고를 남긴 게 맞을 것 같은데.
어, 누가 그랬어? 누가 타라 했어?
하정민이요.
하정민?
아, 중세 이렇게 멋있냐?
확인이다.
마병대 약간 멋있게 섰는데?
중사 짜증나게 웃고
아,
야, 여기 신문물이 있어. 선글라스 끼고 있네.
저
여기 니거병도 있고.
이거병? 어, 누구야?
이거는 선탠한 수준이 아닌데 얘는 토하기 직전이고.
누가 누가 우리 누가 우리 니거병을 따라하는가?
애들 상투 옛날 거 쓰네. 몇 명은. 새로운 상투가 좋은데.
그거
무섭들. <laughs>
그걸로 뭐 많이 했으니까.
오, 수액이 넘쳐 이 친구.
<laughs>
<laughs> 어?
대장님, 이름이 왜 칼부림 용의자예요?
그거? 아까 칼부림하고 다녔거든.
미친놈인가?
one-handed 한도로 찌르고 다녔지.
맞나?
안성에서 칼부림.
한성 칼부림.
어, 장창 들고 있는 거 멋있다.
아니, 안성 칼부림이지.
야, 나 OBS로 녹화할까?
굳이?
재밌잖아.
그래 뭐 잘죠. 그건 뭐.
얘는 왜 습진 때 이렇게 안 오고 이럴 때만 많이 오니?
아, 누구?
요놈들.
그게 누군데, 형들이?
아니 지금 모의전투 하는 애들 바보야.
우선은 이렇게 와.
아니 좌별장 왜 T로선이야?
이거 별무사 아니야 설마?
별무사야.
양옆에 별무사는 왜 참전한겨?
맞아. 상대 별무사 두 명 있어.
별무사가 마병대측이랑 같이 참전하는 거고.
상대 별무사 두 명 있네요.
우리는 왜 불용대랑 같이 그거 안 되냐?
쫄았나? 몰라.
아, 중사 방진 쳐야 된다 이거. 방진 쳐야 된다 진짜.
아, 근데 이거 활 맞고 다 뒤지는 거 아니야?
응.
스파르타 마냥? 300에서 나오는 것처럼.
일단은 <laughs> 중사는 외롭다.
중사 방패로 막아야 돼. 절대.
몇 명은 방패로 맞고.
방패로 잘 막으면 돼.
아니 근데 그래도 뒤질 것 같아 중사는.
아니 좌별장이 그냥 쭉 매면 어떻게 될 거야?
스파르타.
아니 그냥 얘네가 접근하지 못하게 빙빙 돌면서 활 쏘면 아무것도 못해 얘네. 얘네 칼이 왜 두 개냐?
근데
뭐가?
칼이 막 두 개씩 있는데.
저거 기상칼이랑 기병칼 아니야?
기병칼이 왜 있지 얘네가?
아니야. 그러게.
그러게 칼이 왜 두 개?
어?
아, 저거 그거다.
저 어디 가야 합니? 어?
아, 대장님.
응?
저 그거일 거야, 아마. 그 대총이나 기총들이 그 기병칼이랑 그게 아마 그 등패 칼 그거일 거야, 아마.
아.
아 그래가지고
아니 야 여기도 살수 측에도 이방인이 두 명이나 계셔.
저 물 건너 건너온.
이거 부대 출격. <laughs>
이거제 돈이
아, 야, 야, 야. 근데 이거 사실은 이거 뭐야 이거 놓은 거 아님?
아니 왜 똑같은 애가 두 명이나 있어?
<clears throat>
왜 시작 안 하지?
사실은 이거 물 건너온 거 아니라고. 어
와 아이고 중거 진짜이 워요.
나 방금 일어났어. 미치겠어 지금 나.
사실 거임. 비상길 타고 들어온 이거 부대 노예들.
아니 진정한 니거병은 별파진인데.
아.
저 흑인들 다 별파진으로 다 들여보내.
야 내가 강제 시작시킬게.
<laughs>
오 12,200초 넣을 뻔했어.
얘네 갑자기 시작돼가지고 뭐야 어떤 새끼가 시작했어 하는 거야.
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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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, 나와. <laughs>
<laughs>
어떤 새끼야.
누구야? <laughs>
나대다가 대장인 걸 알아채는.
갑자기 PM 올로 누가 시작했더니 대장이 아
아, <laughs> 오케이.
나라 십새끼야.
오케이, 좋았다. <laughs> 타이밍 good.
가자. 안 보자.
가보자, 가보자.
이게 시작 안 하는 거 아니야? 혜민이?
됐다.
네, 대장님
오 간다. 간다 간다.
간다 간다.
아니죠?
나 말 잘 듣는다. 가자.
아니죠? 참가하는 거 아니죠?
뭔 개소리야. 관전 중인데 뭐 자꾸 참가 드립이야.
참가를 왜 해?
와.
아이 아이 난 또.
별파진 참가해줘? 판도 바꾸나?
아 아니야.
어 참가해줘?
응 아니야. 응 아니야.
어?
해줘?
참가해줘?
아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야, 야, 장수채 보여줘?
군영 소속대 참가. 리얼
장수채? 안 되겠네.
안 되겠다. 야 중립선으로 참가해버려.
얘네 장창 들고 나란히 가는 게 되게 귀엽지.
허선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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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선봉.
무조건 기와집이다 일단.
아니 야 병아리 반이야? 왜 이래?
<laughs>
멋있다 약간.
오.
아니 저 겉만 보면 존나 잘 살 것 같아.
내 생각에 이거는 진짜 지형지물을 잘 살려야 돼.
진짜 둘 다 사기라 가지고.
마병대는 이겨야 한다.
얘네 그냥 딱 그것처럼 얘네 그 예전 그 토타로 쇼군에 나오는 그 원형으로 계속 빙빙 돌면서 사격하는 것처럼 하면 안 되나? 그러면 그냥
그렇게 할걸 쟤네도. 아까 보니까 그거 연습하던데?
그래?
네 기아집이 들어와 가지고 이미.
지금 중사가 자리를 잡기 전에 마병대가 빨리 가서 조져야 돼.
뭐
아, 중사가 집안으로 들어가 버리면은 이게
답이 없거든요. 아 근데 활 많아서 어차피 유리하긴 해. 다 활 들고 있잖아.
별무사 한 명 따로 움직인다.
지금 중사에는 활이 두 명밖에 없어. 너무 슬퍼 저.
아, 이렇게 되면은
기병장
오, 이걸 쏴?
박순덕 나대다가 갑자기
용맹하구나.
이야 멋있다 박순덕.
다리에 화살 맞고 죽었다.
오,
이야.
저 눈먼 화살 맞고 죽는다
어,
이거지 이거지 이거지.
저거. 눈먼 화살.
이게 조선군이지.
병졸들 컨트롤 못하냐? 얘네 왜 여기 있냐? 애매하게 있냐? 포지.
야, 아니 야, 병졸들 문 막으러 가야지.
그러는구나.
문 뭐 들어간 거냐? 원래 약간 이런 경우에는 문 쪽에다가 많이 두지 않나?
아, 근데 문 막아도 저거 말 타가지고 벽 올라서 벽 올랐네.
별무사 벽 올라왔다.
어, 별무사?
얘네도 활 쏜다.
어,
아 왼쪽에 있다, 왼쪽에 있다.
오, 맞았어,
맞은 것 같은데, 한 명?
야, 집 안으로 들어가든
맞았어.
오, 개잘 쏴.
뭘 해봐.
아.
계좌에서 역시 별무사야. 그래, 별무사가 괜히 된 게 아니지.
지들한테 쏘는데?
뭐?
아니 별무사한테 쏘는데? 방금 봤어? 화살 하나 별무사한테 날아간 거?
저게 진짜 눈먼
뒤쪽에서?
<laughs> 사심이 좀 사심이 좀 채워진 거 아닌가.
화살이지. 뭐야, 어디 갔어? 벽으로 갔다.
뭐 한 명한테
온다, 온다.
병졸 컨트롤,
어그로 끌렸어.
중사 지금 집 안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하면 잘 하면 될 텐데.
병졸 컨트롤 못하나?
그러면 너무 재미없긴 해. 오, 봤어 봤어 봤어. 오!
지금 병졸들 오, 오,
맞췄다 맞췄다 맞췄다. 한 대 맞췄어.
확실히
오, 오,
오오오오.
이게
오오오.
무잉, 무잉,
어,
오, 별무사 이렇게 활 못 쏴.
무잉.
<laughs>
박순덕 보여줘.
변호사 지금 에임 딸려 지금.
보여줘 보여줘.
변호사 어디 갔어?
에임 딸려요, 에임 딸려요.
어디 갔어 변호사?
이게 춘봉이가 신입이라 그런지 이게 약간 지휘를 잘 못하는 것 같다.
여기 있네. 쟤
맞긴 해.
그거는 뭐
그래도
병졸
음.
키워봐야지 계속 지휘력.
병졸 지금 약간 위 자리 선정이 좀 애매해. 지금 초반 따라다니고 있는 애들 있잖아.
어
이게 뒤에서 뭐 하냐?
저거
환도 막 휘두르는 애 뭐야 얘?
예.
오, 오, 한 명 죽을 뻔했어.
돼? 어어어어 어어.
한 명 죽을 뻔했어. 야, 얘 잠수 탄다.
박순덕, 박순덕, 박순덕 대
야야야야 마.
아니 친구야 이러 왜?
별무사.
야 봐줘야지, 봐줘야지.
오, 화살 박힌 거.
어?
살벌해.
봐줘야지. 아 얘 친구.
순덕 혼자 밖에 나가서 뭐해 얘는?
활 쏘면서.
지 혼자 지 혼자 용맹한 무쌍을 찍으려고 하고 있는데.
아니 초반 도와가지고 병졸들 컨트롤해야지 밖에서
무쌍 쓰는데?
아니 이거 그냥 활 쏘는 활 쏘기 게임인데 이거 완전.
놔둬.
오우 씨.
아, 중사 들어가라 해. 그냥 중사 들어가라.
와 기병들 뭐냐 얘네.
위험하다.
와,
와, 얘네 전투 이거 응용 능력이 왜 이래.
얘네
말 쓰는 거 존나 잘 쓰네.
말을 이렇게 쓴다고?
너무한데 조금 잔인한데?
저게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?
어, 잔인하다.
아니 그냥 말을 일회용 사다리로 쓴다니까 이 새끼들.
아니
<laughs>
<laughs>
말이 사다리야 그냥.
아니 쓸모가 없어. 말이 아니야.
의미가 없어.
이동식 사다리.
이동식 사다리 그냥.
오, 오.
아니 그냥 말 그냥 어?
야, 여기 화살 박힌 거 봐. 문짝에.
말 그냥 고라니 박을 때 마냥 그렇게 쓰는 거 말고 답이 없어.
근데
이러면은 그냥
원거리로 끝나겠는데 그냥.
기병대 그냥 접근해가지고
그러니까 말 타기 전에 다 조져버리는 게 답이기도 해.
아, 등패 들고 그냥 가는 것도 답이긴 한데.
아니 중사 개처맞네 진짜. <laughs> 중사 개처맞아.
그냥
등패 쓰는 것도 그냥 나쁘진 않아.
마병대가 접근해가지고 이거 저 오른쪽 별무사처럼 몇 명 벽에 붙은 다음에 활로.
아니 님들 문 쪽에 봐봐 화살 개 박혔어.
뭐야 별무사 들어왔는데?
어?
그러니까 문 쪽에 화살 봐봐 이거.
다쳤다.
개쩔어.
어, 야, 죄송하다.
죽었다. 아, 죽었다.
야, 야, 죄송하다, 죄송하다,
별무사 어떡하냐?
죽었다.
죄송하다, 죄송하다, 죄송하다.
야 별무사에 들어왔는데?
잘 가라. 아이,
잘 가라 임마.
어 별무사 들어왔네.
죽었어요.
잘 가라.
죽었다. 아유.
별무사 뒤졌는데 이건.
어?
오! 오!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.
오오오.
오, 오, 한 명 잡았어.
뭐야?
와,
아, 여기까지.
아이고.
<laughs>
아 한 명 죽이고 컷.
야, 정의병 사장. 정의병 어?
아이고.
아이고.
저게 왜 들어갔냐?
<laughs>
저거 실수로 들어간 것 같은데?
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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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장기 술 때 아무 짝에도 쓸데없는 그런 거 맞다이 까면서 죽이고
실수, 실수.
이거 화살 쏘다가 실수로 들어가신 것 같은데 이거?
하는 그런.
<laughs> 그니까.
그러니까.
네 그래도 저기에서 정예를 죽였잖아. 그러면 된 거야.
별무사가 말을 못하. <laughs> 이거 아닌 것 같아.
<laughs>
별무사 그렇게 사살되다.
오!
야 이렇게 소모전으로 가는 거야 그냥?
아니 좌별장 편점 폼 미쳤다 그냥.
오, 편전 쏜다, 편전.
환도 쉴드 환도 쉴드.
별무사 말 타는데 가냐지? 가나?
별무사를 축차 투입한다고?
별무사는 그냥 한 명씩 투자하네 그냥.
제파 제파. <laughs>
저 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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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랑.
아, 근데 그게 맞긴 해.
저거 하랑 아니냐 저거 하랑 하랑.
제파 전술.
그니까 이거 발굴이랑 관창인데, 관창?
저거 하랑 아닌가 하랑. 어, 어, 분명 죽였는데 또
화랑인데 화랑?
이거
왔지? <laughs>
야 이거 그거 아니나 이거 일본 사극에서 봤어.
맞냐 이거?
이거 딱 그 맞다이 뜨러 장수들이 나가가지고 나는 어디 어디에 누구누구다 하면서 이게
일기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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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기토.
근데 여기서 여기 맞다이 까는 건 중사가 더 좋은데 좌별장은 다 활이 있잖아.
문에다 화살 박히는 거 개무섭네.
그니까 개무서워 저거.
오우 소리.
아니 좌별장 개
문에 화살 박히는 거 뭐야?
저거 말은 왜 못 주는 거야 그냥 냅두지. 저 저기 있는 말 써가지고 저 벽타기
아, 문에 화살.
근데 이거 할 이건 이거 진짜 이거 할 이거 좀
벽타기 할 때 쓸 수 있는데.
노획당할까봐 죽이는 거 아니야?
해야겠다 제한.
노획?
아니 아니 애초에 중사가 노획을
아니 애초에 말 못하잖아.
할 수도 있지. 할 수도 있어.
근데 이거 할 제한 해야겠다.
중사에서 노획 아니 가능한 거 맞아요?
할 제한.
이게 좌별장 측에서 극대노 해가지고.
너무 사기인데.
아니, 내 생각에는 지금 그냥 중사가 이악 물고 돌격하는 게 맞는 것 같아. 그럼 쟤네 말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거든?
그래 지금 이악 물고 돌격해가지고 그냥 하면은 쟤네 오 돈다 돈다.
오, 야, 왼쪽으로 돈다, 두 명. 오, 간다, 간다. 야, 근데 말 뒤졌는데?
아니 저럴 거면 아니 야, 아니야 저럴 거면 말을 왜 죽인 거야?
<laughs> 말 뒤졌는데? 아니, 왜 죽인 거야?
저 아니 벽을 타야지.
이럴 거면. 야, 심지어 봤어, 얘네. 돌아오는 거 봤어.
아우 한심.
이제 발시고
심지어 중사 쟤네들 벽 탈까봐 지금 저 쫄아가지고 저기 있잖아. 뭐 하는 거야 저기.
약간
<laughs> 말 왜 버렸냐 진짜.
이럴 거면 그냥 나머지도 좀 붙지?
그니까. 그냥 기아집 집에서 활 쏘던가 해.
리얼 진짜 52쪼리.
어차피 문 두 개잖아.
아니 이렇게 해서 중사 병력 나눠놨으면 한쪽으로 몰려가가지고 조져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 좌별장도 지금 지들 말 죽여가지고 지금 할 거 없죠.
야 이거 한 명이 그냥 보호투 한 다음에 올라가.
<laughs> 아무것도 못하죠?
아 좌별장은 지금 그럴 생각이 없나?
보호수 이러네. 보호수.
좌별장은 지금
원래 한 명이 올려줘.
야, 이걸 점프샷을 노린다고?
그럴 생각이 없나 봐요.
근데 이거 근데 말 죽인 게 너무 크다.
점프샷이 된다.
말 죽인 게 너무 커.
아니 못, 오, 이 친구들아.
말 죽인 게 크다. 말 죽인 게 커.
야, 이럴 거면 그냥 들어가서 이거 한 발 쏘고 튀는 게 나을 것 같아.
말 왜 죽냐?
저기 뭉쳐있는데.
지금 박순덕 지금
오.
오오오오 오.
벽 뚫어서 맞추려고 경계.
오, 오케이 오케이. 수비
경계, 그렇지,
뺀다 뺀다.
<laughs> 공성전이냐?
그렇지.
<laughs> 공성전.
아우, 씨.
오씨, 살벌해.
오오.
아니 근데 지금 마병대가 두려워하는 게 뭐임 대체?
야, 이거
장창.
창창?
그리고 등패. 들어가면 등패 들고 돌격하면 발리긴 해.
저거 중사 저거 저 검 저 등패 쓰고 돌격해가지고 장창 들고 딱 찌르면 되긴 한데.
이거 화살 개수 제한 있어야 돼, 내 생각에는.
어, 뭐여.
진짜. 그냥 화살 계속 제한이 없으니까 그냥 뭐 지들 마음대로 그냥 봐봐 그냥 계속 쏘잖아 그냥.
계속 쏘기만 하잖아.
말이 되죠.
무한 화살. 놀랍.
지금 9분이 지났어.
무한 화살.
9분이 지났.
9분이 지났어 벌써.
말이 돼 이게 9분 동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
노래를
야, 지들끼리만 <laughs> 활 쏘고 즐기고 살수들은 뭐하냐 그러면.
대시를. 살수들 지금 어?
노래를 들읍시다. 노래를 들읍시다. 노래.
야 지금
아니, 살수로 그냥 돌격을 하던가 해. <laughs> 이럴 거면. 얘네 방심하고 있구만.
1대1로 지금 뭐 쇼부를 봐가지고.
다 흩어져가지고.
야 문 비었잖아.
아니 좌별장은 저
얘네 어디 가냐?
이 한 곳에 왜 모이는 거지?
벽 좌별장은 뭐야?
중사 따지는데?
어 가나?
어어어어어.
가나?
오, 나가나 가나 가나 가나?
쟤네 가나? 가나?
야, 뭐
가나?
오!
이거
뭐야.
가나 가나?
돌아가지고 돌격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.
야,
지금 얘네 어디 있어? 얘네 아냐?
가나요?
얘 피 없냐 얘?
가나요?
아는 듯.
어, 간다.
네, 근데 솔직히 저렇게 가도 쟤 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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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네 안다 쟤네 안다.
오, 몇 명은 장창 들고 몇 명은 등패 들고. 아, 근데 왜 하필 여기로 나가지? 그냥 정문 돌파하면 되는데.
그니까 왜 굳이 시간 걸리게.
왜 또 저기서 가만히 있는 거야? 가 그냥.
뭐하러 장거리를 이동하는 거지?
어, 왜 저기 가?
어디가 얘네 막 어?
설마?
산 가냐?
나무?
야, 근데 이러면 얘네 말 타고 가는 거냐? 그러네! 말 타네!
좌별장 말 타잖아.
말 타네!
야 이러면
말 타고 삥삥 돌면서 쏘겠다 이거.
야, 야.
이러면 평지잖아.
아, 미친.
아이고, 위치적 특성을, 그러니까 위치적 그거
중사가 바보예요.
지금 빨리 그냥 나무로 가.
이점을 버렸어요.
나무로 차라리 나무로 가 그냥.
그래, 차라리 나무로 가야 되라.
지금 가야지 얘들아.
<laughs> 야,
아니 왜 저기서 또 있어.
나무로 가면 각도 맞추기 힘든데 그냥 나무 안 가?
야 이거 마병대 모인다 모인다. 돌격 준비한다 얘네.
창 들어야 할 탑니다.
네.
당연하잖아. 창 들어.
야.
이거 활 쏠 때가 아닌 것 같은데 마병도?
쟤네
박순덕 활 뒤로 나갔어 방금.
<laughs>
팔이 뒤로 나가는 그
아니 굳이 여기서 활 쏠 필요가 있나? 그냥 가서 활 쏘면서 하면 될 것 같은데. 그래 말타.
빨리 타 얘들아. 빨리 돌격해 별무사.
말 타서 저격해.
민초이는
그래 마병 돌격 가자.
그럼 그럼 중사도 생각이 바뀌어가지고 중사도 생각이 바뀌어서 나무로 들어갈지도 몰라.
아 그럼 지금 돌격해야지. 이 새끼 어디 가냐? 아니야.
아 둘 다 답답해.
아깝다.
<laughs>
아.
노래 한번 들읍시다.
지금 가.
노래 한번.
지금이 기회야.
아니 활 좀 그만 쳤어 아이씨 게이들아.
난 싸.
진짜
각시에 들어.
아니
게이같이 싸우네.
씨발
그래 뭐.
별장!
화살 발사.
아이 개게이야.
뭐야 두 명 탔어 왜.
아니 동시에 탔어 저 뭐야.
저 뭐야, 저 뭐 하는 거야? 개판이야 잡장 왜?
야, 한 명 말이 없는데?
맞냐?
아니야 있어 있어.
아니 있어 저기 있어.
여기 있네. 말을 뭐.
히히 화살 발사하지 말라고.
야야, 쟤 버그 났다 저거. 쟤 버그 났다.
어.
저건 버그 났다.
<laughs> 야 말 죽여, 말
뭔 버그야?
저건 버그 났다.
죽여, 말 죽여, 말 죽여.
아유 저 버그
저 말 동시에 타면 저거 안 움직여지는 버그.
아으. 어어? 아니 있네.
어, 됐다 됐다.
있을 텐데.
왜 쟤는 또 말을 못 타?
한 명 말 버그 났나?
뭐 탔는데?
아닌데.
네.
아니 뭐하냐 야 어디 가는 거 아니야?
빨리 그만 싶어요.
얘넨 또 왜 여기서 가만히 있냐?
돌격해 그냥!
아,
<laughs> 아니
지금 돌격하든가 아니면은 빨리 뒤로 빠지든가 하면은
어차피 이게 평야에 있잖아. 그냥 돌격해.
자, 12분 경과.
12분 8분 남았다.
어 가나? 안 가나?
뭐 하는 거지?
안 가네?
12분 동안 이제 뭐 하는 짓거리 진짜?
야 근데 왜 활에 화살촉이 없냐?
어디?
여기 봐봐 애들 활에 화살촉이 없잖아.
그러네? 화살촉 어디 갔냐?
그냥.
몰라. 저번에 전하께서 막 화살촉 없는 거 아는데 그냥 귀찮아서 안 고치셨던 걸로 아는데.
아, 바람의 상처.
헉.
아 애들 빼잖아. 왜 나눠줘? 뭐야?
야 지금 돌격하면 될 것 같은데?
지금 나눠줬잖아. 왜 돌격 안 해?
아니
마병 얘네 병력 나뉘었잖아. 돌격해. 이거
왜 나누는 거지?
얘네가 우사, 얘네 우사도 아닌데?
이 천재지변의
얘네 우사 아니라서
아니 왜 나눠?
기회를 지금.
왜 나눠? 야
잘못 아
아니 나눴잖아.
지금 돌격하면 참 있어.
돌격해. 아니 얘네 병력 파악을 안 하나?
아니 집에 갇혔는데요, 저거 말투면?
왜 어디 가는 거야 얘네 또.
아유 저 갇힌 꼬라지 진짜.
아우 좌별장.
<laughs>
<laughs>
야 지금 가네 지금. 와.
흩어졌어 다.
야 잡으러 간다 잡으러 간다 간다 간다.
가나 가나 가나요 가나요?
어, 나.
야 어디 갔냐 근데?
그리고 남은 집안에 들어.
거기 중사 어디 갔냐?
집 안에 있네.
나뉜 애들.
뭐야
아 집안에
집 안에 있네.
야 조총을 야 중사 조총 있는데? 미친 뭐야?
근데 조총 왜 있냐?
뭐냐?
어?
뭐냐? 조총 왜 있냐?
조총 진짜 왜냐?
<laughs> 조총
뭐
조총 왜 있냐?
뭐야?
조총 쏠게요 이지랄.
저 대총
조총 뭐야?
조총 쓰면 뒤진다고 해.
조총이냐?
야야야야야.
잠시만.
세 명이야 그냥 가면 되는데.
조총을 왜 쏴? 조총을. 미친놈.
중사 조총 쓰지 말했어?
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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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했어, 오케이.
아니 지금 초관 어디가 중사 초관 어디가 왜 저까지 갔어?
아니 어디가 <laughs> 쟤네 어디가.
뭐 하는 거야 저거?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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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쟤네 어디 가냐? 설마 이거 설마 미끼야?
아
아니
미끼야?
미끼였노? 아 미끼였어?
미끼야?
이거 버리는 배였어?
버리.
아 지금
<laughs>
<laughs>
버리는 애였어?
아니 버리는 페라기엔 저게 잡직이 있는데?
진짜 미끼야? 야, 근데 나간 화살에는 화살촉이 있다.
아, 이게 잡직도 장창을 쓰면 안 되지 않나?
안 돼.
또 되지.
쓰면 안 돼.
그래요?
근데 이 박순덕 이 새끼 계속 쓰는데 이거 중사 파총 한번 교육하세요.
이제는 지급된 무기만 써야 돼. 기부로 쓰면 안 돼.
지급된 무기만 쳤으라고 애들 기부로 주지 말고.
박순덕 기본 일부러.
어이구 들어왔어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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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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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
아, 들어왔죠, 들어왔죠, 저거 들어왔죠. 쟤 조졌죠 이제.
좆됐어요.
본대 개느리죠 지금.
본대 존나 느리죠.
뚜껑 새끼들 존나 생기네.
땡보라서.
본대 지금 빼고 있죠 지금.
아하.
뭐 하는 거죠 이게?
본대. <laughs>
아니 지원을 갈 생각을 해야지 뭐 하는 거죠 지금?
아이고 아이고 한 명 죽었다.
어.
아이고 아이고
아이고 아이고
아이고.
아이고 아이고 기병대 들어와요.
아이고 아이고 또 죽었어요.
아이고 아이고
아이고.
아이고
아이고 아이고
아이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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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아이고 야 진짜.
오오 김영진 오 김영진.
오오오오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.
오오오오오.
너네가 죽인다.
이거
오오오 개잘 싸워요. 개잘 싸워 개잘 싸워.
오오오오
오 이거
오.
무쌍 무쌍 오 무쌍.
<laughs>
이걸 무쌍을 찍어? 무쌍 찍어?
오.
오
오 오
죽여 죽여 죽여.
오, 오, 죽이라 죽이라.
오.
야, 죽였어.
오.
<laughs>
지휘관 사살?
뭐하냐 마병?
프로스 프로스
얘네 뭐하냐 마병대. 바본가?
어 이거 개잘 싸워 개잘 싸워.
프로스.
아니 왜 혼자 싸워?
오.
아니 뭐하냐? 말 내려서 싸워줘. 뭐해?
아이고.
아이고.
아이고. 야, 왔어.
아니
본대 도착했어. 근데 주땡 늦었어 이미.
도와줘 도와줘 도와야지. 야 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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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야, 말 죽인다 말 죽인다.
말 버렸어.
아니야 야, 아니야 개웃기네.
아씨.
야 아니 야 씨.
어?
자별장 붙어주지 않고 지금 지들끼리 뒤에서 활 쏘고
얘네 돌파한다.
이제 문 막아야지 문
있어.
아니 덤앤더머야.
막아야지.
야 못 막아야지 못 막아야지. 너
문
아니 야
뭐해?
아니 아니.
막아야지 얘들아. 왜 말을.
얘들아. 어?
아이고.
아니 뭐.
아니 얘 바보야 약간.
나가서 싸워.
아니.
<laughs>
아이고.
아이고.
야 오합 비졸이네 진짜.
아이고.
야.
<laughs> 아이고.
덤앤더머.
야 자별장은 지금 지휘관 막고 있는데 지금 뒤에서 활이나 쏘고 있고.
<laughs> 아이고.
<laughs> 아니 소리 개찰져. 와,
왜 개짤지?
아이고 아이고
아이고.
중사는 지금 입고도 안 맞고 뭐 하는 거죠?
아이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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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죽였어 죽였어.
그냥 오합 지졸인데?
이거 장창으로 죽여. 와,
오 아니
아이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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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창한테 환도 들고 붙는 건 뭐냐?
오, 죽였어 죽였어.
아이고.
어? <laughs>
아이고. <laughs> 야, 날라간다.
야 뭐 저거
아이고.
<laughs>
뭐야. 야 날라간다 날라간다.
감사합니다.
아니 이거 너무 불필요한 손실 많이 냈는데 마병대?
아이고.
그니까 마병대 너무 바보같이 싸웠어 이번에.
아니야 아니야 야 진짜 저게 심장을 뚫는 마병인데 진짜. 와.
일단 PM올로
<laughs>
아니 야 지휘관.
앞으로 지급된 무기만 쓰시오.
아.
아니 개웃기네. 야 지휘관 죽는 것이. 아.
근데 이거 중사 대총 그냥.